안녕하세요, 차트메이트입니다. 오늘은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중에 하나죠. 정확할지 모르겠지만 칠 일 전 기준으로는 이제 수량을 많이 늘린 코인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아마 그래서 이번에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하고 있고, 지금부터는 이제 좀 줄여서 말씀을 드릴게요. 베이직 전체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딱 눈에 들어오시는 게 있어야 돼요. 우선은 이런 구역이 생명선, 어떻게 보면은 삼팔선 같은 거죠. 이런 구역이 있다라는 거를 한눈에 좀 긋지 않았어도 아래쪽에 있는 국면이 있을 거고 위쪽에 있는 국면이 있다라는 거를 한눈에 좀 캐치를 하셔야 좋습니다. 앞으로는 좀 이 위에서 놀면은 시장 상황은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게 이제 뚫고 내려오면은 강력한 저항 구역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큰 틀에서도 한번 트렌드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베이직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선을 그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도 핵심선이 될 수 있죠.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네 개 정도 그려 보겠습니다. 이제 영역을 한번 빨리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퍼센트도 항상 봐야죠. 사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영역을 좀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늘려보도록 할게요. 십일 퍼센트고 괜찮은 것 같죠? 제일 위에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꼬리도 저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 퍼센트가 상관없이, 아, 퍼센트 상관없이 이렇게 두면 또 분할 매도를 이렇게 세 개로 하실까봐 제가 그렇게 못 잡겠는데, 우선 이런 영역은 전체적으로 다 저항선이 됩니다. 딱 그냥 이 구간에서 이 꼬리까지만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한 십 퍼센트 부분을 좀 유지해 주면서 가겠습니다. 전 여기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내리고 차라리, 차라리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요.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종가 빨간 줄 그었던 자리, 그리고 아래로는 우선은 여기인데 여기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도지 캔들 나온 것까지 잡고 퍼센트에 따라서 여 종가를 쓸지 아니면 이런 꼬리를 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퍼센트고 여기까지 내리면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는 좀 커 보이니까 여기 꼬리가 아까 팔 퍼센트였죠. 그러면 여기 꼬리가 닿게끔 이렇게 해서 퍼센트를 좀 유지해 주겠습니다. 근데 여기 꼬리가 살짝 나왔죠? 이 정도 거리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잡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여기는 여기는 저는 보조로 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선을 그어놓고 영역은 좀 짧게 잡아서 중간에 한번 익절할 수 있는 자리, 그래서 퍼센트도 좀 작죠? 여기서 여기면 한 육 퍼센트인데 이 정도 그냥 잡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또 영역이 너무 짧고 반등이 물론 세게 나오긴 했지만 하루밖에 이제 사실상 반등이 짧게 안 나왔고, 결국에 이 꼬리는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중요한 라인으로 좀 보면 되거든요. 이 구간을 차라리 핵심을 잡을 때 이렇게 잡고 저는 위로 잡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까지도 들어가고 아래쪽으로는 여기까지. 네, 이 정도 퍼센트를 잡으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저는 이 아래를 조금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를 옆 위로 너무 올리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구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여기서 좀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선을 좀 줄일 거예요. 여기까지 우선 내리고, 여기까지 내린다는 거는 여기 종가랑도 좀 비슷하죠. 어차피 이걸 내린다고 하더라도 이 꼬리가 여기에 닿고 있기 때문에 사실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퍼센트가 팔 퍼센트 정도 되고, 아래로 더 늘리기에도 애매하기 때문에 이 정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유예를 두고, 이게 이렇게 또 짧잖아요, 익절 구간이. 그럴 때 이제 제가 저번에 이런 경우에 한번 설명을 해준 게, 이걸 보조로 만들기에는 너무 좀 중요한 라인인 것 같아서 보조로는 만들지 않고 여기 이렇게 가까울 경우에는 여 상단에다가 매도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지금은 만약 제가 여기서 받았으면은 여 위에 웬만하면 매도를 거는 방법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상하게 갭 상승이 좀 있었네요. 핵심 지저랑 보조 지저를 이렇게 사용을 할 거고, 여기에 이제 단기적으로 보조선 정도 하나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제가 아까 핵심이지만 보조로 한 거를 얘기는 드렸으니까 이제 보조로 좀 바꿔볼게요. 여기도 이제 보조를 한번 잡아보면은 여기서 저는 여기 종가 짧게, 여기 종가죠, 양봉 나온 거 이렇게 갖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격표까지 완성되었으니까 차트 리플레이는 꺼보도록 할게요. 지저추 매매법에서 매매를 하는 방법은 이런 날봉 핵심 지저에서 매수를 받아서 날봉 핵심 지저에 매도를 한다가 첫 번째 원칙입니다. 두 번째로는 무조건 종가 기준으로 한다예요. 캔들을 보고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그림은 아까 제가 여기까지 기준을 보고 이렇게 그렸잖아요. 이 내려오는 캔들 한 이 구역까지의 기준을 보고 이 다음 거를 예측하기 위해서 선을 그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매수를 물론 받을 수 있었죠. 만약 이 전에 그렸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매수를 받을 수 있었을 건데, 그은 시점에서 매수를 아무것도 안 했다라고 가정하에 이 이후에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하는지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봤다라고 하면은 날봉 핵심 지저 영역을 뚫고 마감을 했을 때 이 구역에 도달할 때 매수를 받아야 돼요. 하지만 제가 지금 지저를 그었었을 때 얘는 여기에 닿지 않았습니다. 이러면 매수가 불가능했어요. 일 원칙 말씀드렸던 걸로 했으면은 이건 매수를 못 받았습니다. 그걸 만약 매수가 받아지는 가격까지 조정이 왔으면 여기까지 이제 매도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이건 좀 아깝게 됐어요. 하지만 이거를 매수받을 수 있는 추가적인 방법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거는 최신 업데이트예요. 다시 말해서 이제 새로운 상승 국면이 생겼을 때는 올라가다 저항 나온 자리, 이런 자리를 새로 이제 핵심 지저를 긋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날봉 핵심 지저가 여기였었을 때 시간이 좀 지나서 이게 상승 트렌드가 생긴다라고 하면 이런 자리에다가 핵심 지저를 다시 긋고 영역을 다시 잡을 거예요. 그게 이제 빠르게 대응이 됐으면은 매수를 받았을 수는 있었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또 여기서 나오는 조정 자리, 이런 자리가 핵심 영역 자리예요. 이 자리가 새로운 그 핵심 지저 영역입니다. 이거는 어디서 쓰는 거냐면 여 하락 국면이 좀 나온 뒤에 이 영역을 가지고 이 영역을 예측할 때는 이 새로운 업데이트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그게 최근에 있었던 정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랑도 좀 겹치죠. 이런 자리가 만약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과거의 날봉 핵심 지저를 살짝 깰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런 자리까지 이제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최근 트렌드로 따졌을 때는. 그걸 이제 유의를 좀 하시면서 좀 보셔야 될 거고, 그러니까 이제 지저추를 계속 해보시면은 어, 순간적으로 이제 좀 더 위에서 매수를 그냥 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실 때도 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럴 경험은 안 되시기 때문에 그냥 기존 설명대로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날봉 보조 지저에서도 사실 매수를 받으라고는 제가 말을 안 하죠. 보조 지저는 중간에 올라가는 구간 내에서 중간 익절을 할 수 있는 구간, 그러니까 일 차 익절, 이 차 익절, 삼 차 익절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매도 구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자리는 지지를 받는 강력한 힘이 없습니다. 쉽게 뚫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익절 자리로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최종적으로 이 구역에 도달했을 때 다시 이제 뚫고 올라갔어요. 양봉으로. 여기죠. 이렇게 뚫고 올라갔으면 그때 이제 이 구역에서 매수를 받으면 되는데 여기는 뚫지 못했죠. 도달은 했지만. 그럼 매수를 받지 않고 기다립니다. 다시 날봉 핵심 지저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왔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매수를 하고 여기까지 들고 갈 수 있었던 상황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익절을 하고 올라가는 거 보고 다시 내려왔을 때 이 구역에서 다시 또 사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난 여기까지 팔 거야, 여기까지 올라가면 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일 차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서 한번 팔아라. 여기서 여기 사이 뚫고 올라가면 여 위에서 사더라도 이 퍼센트는 그냥 놓쳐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모르는 거니까. 물론 이제 다른 비트의 상황이나 앞으로 좀 상승장이라는 걸 좀 느꼈을 때는 가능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 이 정도 퍼센트는 포기를 합니다. 항상 변수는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사실 매수 구역이죠.
이제 이거에 대한 아까 최신 업데이트 버전을 좀 따지면 조금 살짝 깨지더라도 상관이 없다. 다만 그거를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는 조금 경험이 좀 쌓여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여기 구역에서 지지를 받으면 여 위까지는 충분히 달릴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보조 지저 영역은 그럼 무조건 깨지냐라고 말씀을 하실 분도 계실 텐데 그건 아니에요. 다만 이제 깨지기는 더 쉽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보조 지저에서 충분히 매수를 받으실 수 있지만 손절도 그만큼 빨라져야 된다라는 거죠. 뭐 핵심 지저에서 받으면은 리스크가 좀 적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보조에서 받으면 리스크가 좀 크다. 하지만 보조 지저에서 받은 거는 말 그대로 또 보조 지저에서 파는 좀 단타식으로 좀 가져가시는 게 맞죠. 빨리빨리. 추가적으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에 대해서 추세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백사십사 원에서 두 배 정도의 차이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은 위에서 저항이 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런 저항선을 결국에 뚫고, 처음엔 저항을 좀 맞았죠. 저항을 좀 맞고 뚫고 이제 여기까지 이제 좀 열어두시면은 괜찮다라는 거죠. 이런 데는 한번 테스트를 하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선이 있다라는 것 정도랑, 이제 로그를 끄고 최근 거에서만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로그를 끄면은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지우도록 하고 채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채널은 제가 두 개를 그릴 수 있다라고 했죠. 이렇게 큰 채널 일 파동, 어떻게 보면 이걸 파동으로 보더라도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라고 하면 일 파, 이 파, 삼 파, 그리고 이제 사 파, 이제 오 파 이런 식인데, 추세를 그릴 때 두 가지를 보통 그려요. 이런 식으로 파동의 어떤 흐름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영에서 이를 긋고 그리고 이에서 사를 긋고 있는 채널 보통 두 개를 그리거든요. 왜냐면 이 첫 번째 추세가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 보면은 추세가 가파르기 때문에 어, 일찍 여기가 깨질 수가 있거든요. 물론 그런 자리에서 반등이나 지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저항 이런 식으로는 좀 나오긴 하는데, 그런 캔들을 좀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또 이런 식으로 또 그어가지고 채널을 하나 만드는 거를 좀 보신 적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두 개를 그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랑, 그리고 이제 여 채널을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걸 확장을 하겠죠. 두 배로 좀 더 올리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채널에서 고점, 이렇게 좀 두 가지의 방향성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은 여기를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보기 편하시라고. 우선은 이 가장 최근 거 채널을 가지고 움직이시면 되고, 결국엔 여기를 또 뚫었죠. 파란색 채널도. 그럼 이 파란색 채널이 두 배로 이어질 겁니다. 그러면 두 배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대충 이런 식으로 그을 수 있다라는 거. 거대 채널이 좀 생기는 거죠. 우선은 되돌리고 여기를 한번 보시면 이제 이 예외적으로 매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한 부분이 결국에 여기네요. 이 구간에 도달하지 않았어도 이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구간이고, 이게 이제 지저추, 가로줄은 이제 지지 저항만을 가지고 한 거고, 지저추 중에 추 역시 이제 하나의 매매법에 들어가잖아요. 이게 이제 예외적으로 매수를 지지 저항 아닌 곳에서도 받을 수 있는 곳이 추세를 가지고 매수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서 받았다라고 하면 가장 나이스했죠. 약간 소외받는 코인이잖아요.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알게 모르게 올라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저도 매수는 받지 못했고 이번에 받습니다. 결과론적인 얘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베팅해 볼 만한 자리이기도 하죠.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하지만 공격적 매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타요. 보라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지금 이제 밀크 그런 코인들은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사람들, 달리는 열차에 타서 그 흐름에 몸을 맡기시는 분들은 진입을 좋아하실 텐데, 저 같은 스타일은 이런 횡보하고 있었던 코인들, 저는 약간 밑에서 기고 있는 코인들을 사는 걸 좀 좋아라 하는 트레이더거든요. 그래서 자기 성향이 이미 올라간 거는 사지 못하는 성격이다 라고 하신다면은 다른 코인을 좀 찾아보시는 게 좋죠. 그 코인 선택에 있어서 자기 성향도 한번 맞추시고 어, 분석도 좀 해보셔서 괜찮은 자리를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플러스 추가적으로 정보도 있겠죠. 그러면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